대한민국 육군 화랑도의 기상도 정신을 이어받은 참으로 위대한 대한민국의 육군사관학교 제22기 졸업생으로서 군의 몸을 투신한 고 길형보 대장, 그는 국가에 몸을 바쳐 헌신하여 지난 9월 28일에 하나님의 부름받아 소천하신 분입니다. 그의 모든 업적을 어떻게 이 짧은 시간에 다 요약을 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까만은, 지금 이 3이라고 쓰여진 것은 이제 제3야전사령관, 3군 사령관 시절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제34대 대한민국 육군 참모총장으로 길형보 장군님이 이제 영전에서 큰 책임을 이제 역임했던 휘장 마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모든 기념품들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육군 참모총장 대장 길형보라고 마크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82세의 향년으로 하나님께 부름받아 천국에 소천을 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이제 정말 운구를 하는 국립현충원의 국방부의 의장대 사열을 받으면서 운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25년 9월 28일에 국립현충원의 장례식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위인들이 있었기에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튼튼할 것이고, 추목사TV의 아들이 이 길형보 대장과 수년간 생사고락을 같이 하면서 그때 선물로 받았던 이 모든 유품을 몇 점 공개해 드렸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사랑, 나라 사랑, 우리 고 길형보 장군 장로님의 뒤를 이어서 우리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십시다. 고 길형보 장군님의 유품을 몇 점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추목사TV였습니다. Thank you very much.